혹시 집에서 쉬고 있는데 우리 강아지가 슬쩍 와서 보호자 발 위에 꼭 올라와 앉는 경우 있지 않으신가요? 처음엔 귀엽고 사랑스러운데 왜 하필 발 위일까? 우리 강아지만 이러는 건가? 궁금해지셨을 거예요. 오늘은 보호자분들이 정말 많이 물어보셨던 강아지가 보호자 발 위에 앉는 진짜 이유 쉽게 그리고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보호자가 가장 안전한 존재라서. 강아지에게 보호자는 단순히 밥 주는 사람이 아니라 가장 안전한 존재입니다. 강아지는 편안함을 느끼는 장소보다 편안함을 느끼는 대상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요. 그래서 소파보다 방석보다 보호자 몸에 직접 닿는 발 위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 행동은 여기가 제일 안전해요 라는 강아지의 신뢰 표현이에요. 두 번째, 보호자 냄새가 가장 많이 나는 곳이라서. 강아지는 사람보다 훨씬 예민한 후각을 가지고 있죠. 그 중에서도 발은 하루 종일 보호자의 냄새가 가장 진하게 남아있는 부위예요. 강아지는 안정감을 느끼는 냄새가 있으면 그 위에 앉거나 눕는 본능이 있습니다. 즉, 발 위에 앉는 행동은 보호자 냄새로 마음을 안정시키는 행동일 수 있어요. 세 번째, 애착과 소유의 표현. 이 행동이 특히 다른 사람이나 다른 강아지가 있을 때 더 자주 보인다면 그건 이 사람은 내 보호자야 라는 부드러운 소유 표현일 수 있습니다. 공격적인 행동은 아니지만 강아지 나름의 방식으로 관계를 표현하는 행동이에요. 특히 애착이 강한 강아지일수록 발 위에 앉는 행동을 자주 보입니다. 네 번째, 관심 받고 싶어서 발 위에 앉으면 보호자가 자연스럽게 쓰다듬어 주거나 말을 걸게 되죠. 강아지는 이걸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나 좀 봐줘요. 지금 나한테 집중해주세요 라는 관심 신호로 발 위에 앉는 경우도 많아요. 다섯째, 약간의 불안감 때문일 수도 있어요. 낯선 장소에 갔을 때, 손님이 집에 왔을 때, 큰 소리가 났을 때 발 위에 꼭 붙어 앉는다면 이건 불안해서 보호자에게 더 밀착하려는 행동일 수 있습니다. 이 경우엔 억지로 떼어놓기보다는 강아지가 스스로 안정할 수 있도록 차분한 반응을 보여주는 게 좋아요. 이처럼 대부분의 경우가 발 위에 앉는 행동은 정상적인 애정 표현입니다. 하지만 보호자에게서 전혀 떨어지려 하지 않거나 혼자 두면 극도로 불안해한다면 분리불안 신호일 수 있으니 생활 패턴을 한번 점검해 보는 게 좋아요. 여러분 강아지도 보호자 발 위에 앉나요? 오늘 영상이 우리 강아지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하고 안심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. 댓글로 여러분 강아지 행동도 함께 이야기 나눠주세요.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공감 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